왜 선한 사람에게 불행이 오는가? 지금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을 하면서 엄청난 비난, 엄청난 핍박이 다가오게 된 것이죠. 이것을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일이 세워지고 있는데 사탄의 모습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비행기가 날아가기 위해서는 공기라는 저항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을 넘어서야 영적으로 비상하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뭐가 또 있을까요? 문제를 해결해 주실 키를 갖고 계신 하나님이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느헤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리고 나서 느헤미야는 격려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리라. 주변에 있는 사람이 뛰는 선수를 신명나게 더 실력과 더 열심히 일하도록 격려해주는 리더십, 치어리더 리더십이라는 거예요. 최선을 다한 다음에 하나님께 맡길 줄 아는 믿음, 그것이 성벽을 재건한 이스라엘 공동체의 믿음이었습니다. 승리케 하시고 완성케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